뭐 이미 기존에 받은 기술자료 폐기도 다 끝났습니다. 유선으로 검수자료 요청하고 직접 가서 카피해온 거라 증거도 없고요. 뭐 기술 탈취가 아니라 합법적인 역설계로 영업비밀 취득한 걸로 시나리오 짜서 소품 준비까지 다 끝났습니다. 현 교수님이 힘을 좀 써주셨어요.
그 감사한 일이야. 참 이래서 친구를 두루두루 잘 사귀어야 돼. 법원에도 있고 검찰청에도 있고 공정위에도 있고 학계에 든든하니 얼마나 좋아. 항상 근거가 있어야 하거든. 봐주고 싶어도 빠져나갈 구멍이 돼 있어야 질근 눈 감아주는 거야. 그러니 늘 백업, 백업. 고맙네, 고마워. 옛말이 하나도 틀린 게 없어. 응? A friend in need, a friend indeed. 이거야.
뭐 역설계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내부 보고서도 폐기했고 뭐 현 교수님이 결론에 맞게 다시 보고서 작성 마무리해 주실 겁니다. 뭐 업계에서는 현 교수님 이상 가는 권위자는 찾기 힘드니까 그 의견에 누가 반대를 하겠어요? 반대를 한다고 한들 누구 말을 믿겠습니까? 게임 끝입니다.
그럼 서울대 교수인데 서울대. 판검사가 할 말이 없지. 이제부터는 최대한 질질 끌어. 시간은 원래 금이지만 걔네들한테는 다이아몬드야. 삼 년 병수발에 효자 없고 삼 년 송사에 버티는 놈 없어. 그리고 어느 정도 정리되면 거기 사장놈 업무 방해로 고소해주고. 어딜 감히 주승하고 우리를 상대로 송사를 걸어? 미친놈. 그래, 이러면 좋잖아. 때리면 바로 기어 들어가야지. 왜 고집을 부려서 대가리를 더 쳐맞고 지랄이야.
아, 어떡해. 아빠! 안 돼!